뷰티 사업을 확장하자고요?
예, 글로벌 시대 아닙니까? 이 K-뷰티 열풍에 맞춰서 뷰티 합작법인 팜므파탈을 런칭하려고 합니다.
이미 기존 글로벌 화장품 브랜드 아프로디테가 있는데 굳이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할 이유가 있습니까?
기존의 아프로디테는 타겟층이 다소 올드합니다. 이 글로벌 영뷰티를 선도하는 2030을 타겟으로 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소비층을 넓힐 수가 있어요.
패션 사업을 확장하는 데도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는데 화장품 사업까지 확장하는 건 부담이 크지 않을까요?
위험하다고 주춤했다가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제가 회장으로 취임한 이상 조금 더 진취적으로 도전하려고 합니다.
저도 유인아 부사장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차라리 스텔라정 브랜드와 아프로디테의 콜라보레이션을 기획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현재 동아시아에서 스텔라정 브랜드가 안정적이긴 하나 화장품 브랜드까지 합작한다면 끼어 팔기식이란 비난을 감수해야 할 겁니다.
무리수긴 하지만 패션과 뷰티를 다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실패를 낳아요. 좀 긍정적으로 검토들 합시다.
자금은 충분합니까? 새 브랜드를 런칭하기 전에 현금의 유동성을 확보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만.
부사장님 말이 맞습니다. 스텔라장과 화장품 브랜드를 동시에 확장하려면
적어도 현금 4천억 원 이상은 필요할 겁니다.
투자를 받으면 됩니다. 어차피 투자자들 설득도 내가 직접 할 거예요.
그렇다면요, 걱정이 없죠.
그럼요. 유 회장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김이사, 박전무님, 다들 왜 그러십니까? 이게 눈치만 보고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입니까? 유인아 부사장.
문어발식 사업 확장은 위험합니다. 투자를 받았다고 쳐도 금고가 말라버린 상황에서 감당할 자신 있습니까?
주제 넘은 걱정이에요. 어차피 결정은 회장인 내가 합니다. 책임도 내가 지고요.
회장님.
그만해요, 유인아 부사장. 어디 부사장이 회장 앞에서 계속 큰 소리를 냅니까?
유지호가 무리수를 두고 있어.
회장이 됐으니까 뭔가 보여주고 싶은 거죠.
괜찮을까요?
천하 호텔과 백화점, 면세점에서 유통은 담당하겠지만 한꺼번에 두 개의 사업을 시작한다는 건 위험해. 거기다가
투자자들도 계산기 두드리느라고 바쁘겠네요.
관건은 한강캐피탈이야. 그룹 최대의 투자처니까.
한강캐피탈이라면
외할아버지에 이어서 엄마가 대주주로 있던 투자회사야. 지금은 전문 경영인이 대표로 있는데 한번 만나봐야겠어.
그래, 잘 생각했어. 잘해봐.
유인아, 네가 천하그룹 뒷배가 아니었으면 그 자리까지 갈 수 있었을까?